돈 떼시지. 다치기 싫으면. 아니, 형 어떻게 알고 왔어? 그때 모르지 가엔 다 있어. 야, 좀 자고 있어.
뭔데 이 새끼야? 어?
나우트 형 동생 관련된 일이라 이 정도면 아는 거야. 예. 담배 있어?
예, 있습니다.
학생이 담배를 왜 있어? 어? 내 형이 그때 말했지. 담배 끊으라고.
죄송합니다.
졸업하고 찾으러 와.
예. 저 졸업했는데.
왜?
검정고시.
했어?
예.
야, 그럼.
감사합니다.
뭐야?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니 어떡하려고 그러냐? 니 몇 살이야?
19살입니다.
아, 너 대답 안 해? 대답 안 하냐고, 임마. 아, 알겠어. 너 형이, 너 이거 우리 엄마가 진짜 그게 아니라 우리 마음이가 아니면, 야, 형 죄송합니다.
형 죄송합니다. 형 진짜 죄송합니다. 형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너 한 달간 외출 금지야. 학교도 나가지 마. 내 선생님이랑 얘기할 테니까. 알겠어? 대답해, 개새끼야. 알았어, 형. 야, 뽀로로야? 어? 노는 게 제일 좋아? 어? 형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진짜로. 올라가. 올라가라고, 임마. 아, 알았어, 형. 나 올라갈게.
이거 가.
안 뛰어? 야, 짱구.
예.
니가 돈이 어디 있어서 홀덤을 쳤냐? 어?
형 제가 배달하면서 모아놓은 돈이랑 친구들한테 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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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예.
벌써부터 야. 그런 거면 안 돼. 공부해, 공부. 일하려면 일하고, 임마.
예.
이거 뭐야, 이거. 이거 뭐야? 어? 정신 안 차려? 고3 아니야?
죄송합니다.
야, 언제까지 그렇게 짱구처럼 돌아다닐래? 세상이 너 계속 그렇게 장난 받아줄 것 같아?
아니요.
너 그러다가 큰일 나면 어떡하려 그러냐? 너 부모님 아셔? 어?
잘 모르십니다.
너 빚 있지?
그냥 친구들한테 돈 빌린 거 받았어요.
아!
얼마?
그냥 100만 원 좀 넘게.
솔직하게 얘기 안 해?
진짜 그 정도 됩니다.
100?
100 좀 넘게 있습니다.
네가 나이가 몇 살인데 100을 빌리고 다녀. 너 학생 이거 어떻게 갚을래?
저도 열심히 배달해서.
너 부모님 속썩이면서 부모님한테 또 해결해달라 하게? 어? 너가 애냐? 초등학생이냐? 정신 차려라.
네.
영호야.
예.
정신 차려.
죄송합니다.
너 형이 아는 동생 소개시켜줄 테니까 거기서 일해.
네, 알겠습니다.
그냥 닥치고 일해. 그냥 거기서 일만 해. 돈 모아.
네.
그냥 돈만 모아봐.
예.
사고 치지 말고.
예.
모아서 하고 싶은 거 해.
네, 알겠습니다.
형처럼 마라탕 차리든지.
네, 알겠습니다.
어?
형,
멋있게 살아.
돈 제가 갚아도 됩니다.
너 형이, 어? 내 동생 친구니까 형이 임마 도와주는 거야 임마.
네.
어?
네.
형이 지금 너 100만 원 바로 해결해 줄 수 있어.
네.
근데 그건 널 도와주는 게 아니야. 알아? 내가
네, 알겠습니다.
너 지켜보겠어 형이.
네.
어?
예.
너 몇 번째야 이번에?
두 번째입니다.
삼진은 안 된다. 3아웃.
네, 알겠습니다.
그때 손 올라간다.
네.
어?
예.
말했다 형.
예.
그만 사고 쳐라.
네.
가봐.
잘 먹었습니다. 네, 아빠. 집 가고 있는데 왜요? 오늘 늦어서 내일 갈게요. 아, 내일 갈게요.
저기 이거 쌈장도 너 지금 배 몇 번 들었네 이거.
예.
이거 장사를 하는 게야 마는 게야 이거.
아, 예, 나갑니다, 나갑니다. 예. 죄송합니다.
아니, 소주 하나 더 해요, 소주.
아, 예, 예, 예. 나갑니다.
저 외상은 안 됩니까?
아, 죄송합니다.
외상 안 돼요.
죄송해요. 예, 예, 예.
아, 이거 정을 해. 장사를 왜 해야 너?
죄송합니다. 제가 금방 갖다 드릴게요.
아, 예.
예.
아, 하이소 빨리. 아.
잔 3개, 잔 3개.
예.
아, 예. 아, 제가 어떻게든 다음 달까지 준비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에 해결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빠! 왜요?
아니야. 야, 영호야, 담배 하나 피자. 영호 앉아봐.
네. 왜 부르셨어요?
이게 뭐야? 엄마 아빠가 문신을 그렇게 하지 말라고 몇 번을 얘기했어.
아니, 아빠도 문신 있잖아요.
아빠는 철 없을 때 생긴 거고, 너는 임마 엄마 아빠 하지 말라고 몇 번을 얘기했냐.
아니, 나도 지금 철 없을 때 생긴 거잖아요.
어? 어? 영호야, 왜 엄마 아빠 말을 안 들어?
예.
돈 어디서 나서 했어?
아니, 이래서 했어요.
지금 집이 많이 힘들어. 그러니까 네가 조금 더.
아니, 왜 힘든데 또. 아니, 왜 이 집은 왜 맨날 힘든데. 엄마든 아빠든. 내가 엄마 아빠한테 돈 달라 그런 적 없잖아요. 근데 왜 힘드냐고. 왜 여기까지 부르냐고. 그냥 전화로 하면 되는데.
아빠가
나도 내 주제 바빠요, 아빠.
보증을 잘못 써서.
또 훌라했죠? 또 도박했잖아요.
보증을 잘못 썼다고. 보증을.
아니, 도박했잖아요.
도박 안 했고 보증을 잘못 써서 지금 아빠가 지금 가게랑 다 날아가게 생겼다고 지금. 임마 네가 지금 문신할 때가 아니라고.
아니, 아빠 보증을 잘못 섰든 말든 나랑 이제.
아, 그냥 네 얼굴 보고 얘기하려고 아빠가 부른 거야 그냥. 어? 아빠가 언제 니한테 이렇게 힘든 얘기 한 적 있어? 제발 좀 집안에 좀 뭔가 좀 보탬이 되는 좀 그런 아들이 되라. 어? 속썩이지 말고 제발. 이씨, 아빠가 얘기하는데 담배를. 씨.
아이씨, 눈치가 하지 말라고요.
너 아버지가 예의는 지키라고 했지. 어? 아버지가 얘기하는데 담배를 너 누구한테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이거? 어? 아빠가 네 이렇게 가르치디? 어? 엄마가 네 이렇게 가르쳤어?
아, 그래서 내가 뭐 하라고? 아빠 보증 잘못 썼는데 내가 뭐 하라고, 아빠? 내가 뭐 하면 되는데? 어? 아니, 내가 집에 어떤 보탬을 줄 수 있는데? 내가 뭐 일이라도, 내가 배달이라도 해서 집에 돈을 갖다 줄까?
아, 지금 엄마도 지금 디스크 3번 터져가지고 지금 일도 못하고 지금. 그럼 아들이 좀 뭐라도 좀.
그러니까 나한테 이제 집에 돈을 가져다 달라고?
아빠는 그런 걸 바라지도 않아. 어? 영호야, 참 아빠 엄마가 너한테 바라는 게 뭐가 있겠어. 그냥 너가 어? 사고 안 치고 어? 너 20살이야 지금 임마. 좀 있으면 군대 간다고.
19살이야. 아빠 내 나이도 모르잖아.
그러니까 네 또래 애들처럼 사고 치지 말고 진짜 엄마 아빠 속썩이지 말고 좀 잘 좀 하라고. 아빠가 뭐 다른 거 바래?
알겠어.
요즘 엄마 아빠 지금 힘도 없고.
아, 알겠으니까 그냥 나보고 조용히 살라 이거잖아.
알겠어. 엄마 아빠 하라는 대로 할게.
엄마 아빠 힘들어 영호야 진짜로.
알겠어.
엄마도 일 못하고 지금 아빠도 지금 다 힘들다고 영호야.
그만해, 알겠어.
밥 먹고 가.
뭐?
밥 먹고 가라고.
아, 됐어.
아, 밥 먹고 가.
아, 됐다고.
아, 여기까지 왔는데 아빠가 해줄 테니까 빨리 먹고 가.
아, 맛도 없어.
차 먹고 얘기를 해. 빨리 가. 가.
아, 씨. 아, 왜 이렇게 손찌검이 심해.